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휩쓴 현실. 그 속에서 살아가는 초등학생인 우리. 세상을 배우기 위해 학교를 나오고는 있지만 발열 체크, KF94 마스크, 가림막, 친구들과의 거리두기, 가림막 너머로 보이는 칠판처럼 뭔가 갑갑함이 느껴진다.
우리 학교는 달라요.
글로 남기는 졸업앨범입니다.
저만의 번쩍임을 찾는 것입니다.
마치 건축가가 된 기분입니다.
알록달록한 옷을 입고 까르르 웃으며 걷는 아이들이 보이지? 날씨가 흐릴 때면 친구 손 꼭 잡고 얘기하며 걸어봐. 고민, 사연, 있었던 일까지 다 서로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보이지?
바닥이 오돌토돌, 모래를 밟으면 부드럽고 까칠까칠 까끌까끌. 모래와 같이 있는 작은 돌, 아주 작은 보석 같다. 걷다 보면 정말 재미있는 맨발 걷기.
친구들과 신나게 이야기를 하며 활짝활짝 맨발 걷기를 하며 발이 따끔따끔 물로 발을 씻으며 마음도 상큼상큼.
한 걸음 걸을 때 한 번 영재가 되고, 두 걸음 걸을 때 두 번 영재가 되고, 세 걸음 걸을 때 세 번 영재가 된다.
저에게 맨발 걷기란 몸과 마음의 휴식처입니다. 왜냐하면 맨발 걷기를 하면 공부에 지친 몸과 마음이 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맨발 걷기를 하면 상쾌한 기분으로 수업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내가 쓴 글이 책에 실려 신기하고 친구들이 나의 시를 읽는다 생각하니 기분이 좋았다. 맨발 걷기를 앞으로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생각도 못했는데 뽑히게 되어서 뿌듯하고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새똥 줍는 선생님은 복현초 24명의 교사들이 학생들과 맨발 걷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쓰게 된 시와 산문으로 구성된 책입니다. 우리 학교는 교장 선생님이 중심이 되어 전교생, 전 교직원 모두가 맨발 걷기에 참여합니다. 운동장 모래를 밟고 걸으면서 드는 생각과 교사로서의 삶, 기억을 되돌아보면서 떠오르는 것을 진솔하게 글로 담았습니다.
복현초는 맨발 걷기를 학교 특색으로 4년째 실시하고 있습니다. 1000명이나 되는 대규모 학교지만 맨발 걷기를 학교 교육과정과 접목하여 매일매일 실시하면서 코로나19 시대에 답답하고 우울하였지만 복현 아이들은 학교생활이 맨발 걷기 1일 한 번 실천으로 매우 만족해합니다. 개미야 맨발놀이 할래 새똥 줍는 선생님은 그 행복한 결과입니다.